손을 쓸 생각을 안 하네. <laughs>
다 있어, 안에 아직도.
오, 아니 입을 쓰려고만 하지.
응.
앞발이 짧으니까 아예 쓸 생각을 안 하나?
분명히 저 안에 있어. 아는데.
손을 쓰라고, 손을. <laughs>
그 입만 쓰네, 진짜.
뻗어봤자 짧어?
야, 뭐가 있어. 있긴 있는데 미치겠는 거야, 지금.
어,
아우, 답답해. 아우, 답답해. 아우, 아우, 저거 어떨 거야.
오, 둘이 한번 해봐, 둘이.
봐라, 태, 태호가 또 이제 먹는 거 봐라. 다 나온, 다 나온 거야, 태호가 먹는 거.
잘하면 이번엔 태호가 꺼내겠다. 오, 쟤는 얼굴을 쓰네. <laughs> 머리를 써, 머리를. 태호 머리를 써.
아, 진짜 개가 뛰었으면 다, 당장 꺼내 먹었을 텐데.
다른 고양이여도 썼, 손을 썼을 것 같은데.
네 머리 안 뒤집어. <laughs> 있어, 있기는 하지.
어, 어, 어,
그래, 손을 쓰란 말이야. <laughs> 지오프가 계속 머리만 쓰니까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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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오, 그치.
태호 이겼어.
음. <laughs> 맞아, 나까지.
아이.